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나는 스스로 있는 처음과 나중이요 나는 영의 생명이다. 하나님의 아들 영의 생명이다. 너희는 영적 피조 세계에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으로 내가 이제 혼의 생명 생기 선악과와 선의 생명과 종의 죄의 종 이제 악의 생명을 생기로 너희를 만들고 이제 내가 에덴 동산에서 너희에게 말하였노라. 천사들도 내가 이제 만들고 흑암을 다스리는 천사는 이 세상의 루시퍼요 죄와 사망의 왕노릇하는 영물이다. 너희는 천지에 보이지 않는 생명이다. 너희 속에 있는 속사람을 생각하라. 보이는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생명이 영원하니라. 너의 혼의 생명이 부활하는 것을 깨달으라. 겉사람은 썩어지나 속사람은 영원한 복음으로 내가 영생으로 살리리라. 이 영원한 복음을 먹으라. 이 영원한 복음을 들으라. 이 영원한 복음의 굵은 베옷을 입어라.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요 영의 생명이요 예수 그리스도요 말씀이요 영의 생명이다. 칠천인이다. 너희는 영적 피조 세계인 이제 천지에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으로 내가 이제 그 천지의 흙으로 혼의 생명 이제 죄의 종과 선의 종을 만들었고 이제 생기로 내가 아담의 코에 불어넣었으며 내가 그때에 이제 천사와 이제 루시퍼인 영물도 내가 만들었다. 이제 흑암을 다스리는 천사는 루시퍼요 죄와 사망의 왕노릇하는 것은 영물이다. 너희는 천지에 보이지 않는 생명이다. 너희 속에 속사람을 생각하라. 보이는 것이 이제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생명이 있음을 생각하라. 영원한 부활의 복음으로 이 영생하는 부활 복음으로 내가 마지막 때에 너희 살리기 위해서 이 영원한 복음으로 너에게 왔으니 이제 너희는 이 영원한 복음을 먹어라. 내가 이제 이 영원한 복음 영생의 생명수를 너에게 주리라. 이 영원한 복음을 먹어라.